어, 우리 렘넌트들한테서 참 그런 말을 많이 들어요. 복음 아는데 잘 안 된다. 아는데 나한테 적용이 잘 안 된다. 근데 사실 그게 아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알면은 사실 그런 소리가 안 나오겠죠. 어, 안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 복음을 알게 하셨고 깨닫게 하셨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복음이 진짜 행복하도록 구별하는 그 아는 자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안다는 것은 단순하게 그냥 지식적으로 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선물을 다 받아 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진짜 알면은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돼요. 그 누림의 축복을 통하여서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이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이 누린다는 것은 복음이 내 삶 속에서 개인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복음이 내 삶 속에 적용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어, 토요일에 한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복음을 전하게 됐는데 그 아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만약에 하나님이 있다면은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 그냥 바로 좀 해결해 주면 안 되냐. 해결해 줄 수 있는데 이 문제가 어, 왜 이 고통이 왜 이렇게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나님이 정말 있다면은 이 상황이 굳이 이렇게 되지 않아도 됐을 것 같은데 라는 어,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금 내 상황에 있는 문제, 고통, 어려움 이것이 다 해결되어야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고 믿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그렇게 판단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로 창조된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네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 고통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은 눈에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신 게 아니라 지금까지 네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 영적인 문제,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렇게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아는 하나님은 지금까지 그냥 고통을 해결해주는 하나님, 아무런 문제 없이 평탄하게 살도록 하는 하나님이 전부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진짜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눈에 안 보이는 그 영적인 문제. 영은 한 번이, 한 번 살지만 떠나면은 우리의 육은 죽게 된다. 죽으면은 땅속에 묻히게 되면은 흙으로 돌아가게 되고 영은 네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게 되는데 이거는 네가 믿든 믿지 않든 영적인 사실이라고 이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 속에서 아이가 많은 생각을 하더라고요. 결국은 이제 복음을 받고 영접을 하고 네가 지금까지 알았던 그 하나님, 육신적으로 잘 돼야만이 하나님이 옆에 있고 하나님이 어 뭐 옆에서 문제가 막 일어났을 때는 하나님이 옆에 안 계시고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 순간 네 인생의 주인은 네가 아니라 영원히 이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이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복음을 알기를 세상의 육신적인 기준을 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어요. 복음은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근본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땅에서는 어떤 것으로도 세상의 풍조로도 종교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영적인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알 때 복음을 정말 누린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이루시고 계십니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대로 성취해 나가고 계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근거하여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종교로도 어떤 종교로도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 저주, 근본 문제, 그걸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도 구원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 구원의 축복 속으로 우리를 들어오게 하셔서 내 걸음걸음을 성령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감찰하시고 모든 것들을 나의 걸음걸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내하고 계십니다. 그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안다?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문제도 상처도 연약함도 두려움도 그거는 우리 것이 아닙니다. 사단이 가져다 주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의 인간에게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 하나님으로 충분한 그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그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영적인 문제를 이길 수 있고 고질적인 그 영적인 문제 또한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빨리 떨쳐버릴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모든 걸음걸음 속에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은 곳이 없으신데 그 상황 모르고 우리에게 오셨을까요? 그 상황 모르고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을 향하는 그 집중. 하나님은 매 순간순간마다, 매 사건 사건마다 모든 만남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있으면서 굳이 사단이 주는 그 연약함, 상처, 문제, 아픔, 슬픔, 고통, 두려움, 영적인 그 문제, 그걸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을 손해보지 맙시다. 우리 진짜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 증인이 됩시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 안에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언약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이면 된다는, 내 능력, 내 수준, 나는 아무것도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거다. 그 믿음 가지고 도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이 언약하셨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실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능력이 있어서 자, 너는 이만큼의 언약을 성취하거라. 너는 능력이 없으니까 요만큼만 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어디로 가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 언약의 여정의 칠 대 흐름 속에 있었던 렘넌트 일곱 명들, 시대 시대마다 믿음의 그 대장부로 쓰임받았던 역사 속의 믿음의 그 증인들은요, 자기의 상황이랑 언약이랑 맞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내 형편과 내 배경과 내 수준과 맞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고 하니까 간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예비해 놓고 준비해 놓은 것을 확인하는 증인이 된 거죠. 올해 원단의 그 송구영신 예배 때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 시골 골짜기에 있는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내가 능력이 있어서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고, 내가 말주변이 있어서 말주변이 없어서 그 사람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안 듣고 기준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택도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모든 생각도 행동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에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상상을 하든 그것보다 훨씬 더 어마어마한 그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능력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나의 삶 속에서 그대로 성취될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걸음걸음을, 한치 앞을 모르는 내 인생을 말씀을 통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다 예비해 놓고 빛을 내놓으시고 등이 되셔서 정확하게 그 걸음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 능력이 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믿는다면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진짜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되어지는 축복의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이 그대로 성취되어진다는 것을 믿는다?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더라도 지금 내 상황이 안 돼? 지금 내 수준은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틈을 사단이 파고 들어가요. 그 틈을 사단이 파고 들어가서 그게 내 약점인 줄 알고 하나님과 언약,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는 그 생각 속으로, 그 기준으로 자꾸 선택하게 만들어요. 그게 결국은 나 중심, 물질 중심, 세상 중심 아니겠습니까? 내가 굳이 성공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내 생각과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언약과 반대대로 가는 삶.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맞다. 그게 그것이 인정되어지고 믿어지는 그대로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그 약속 그대로 우리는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어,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안 됐어요. 굳이 말을 하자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왕의 신분? 근데 그거조차도 다윗은 의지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싸워서 이기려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괴롭히는 원수들 자기가 건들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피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진짜 하나님을 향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 바랍니다. 내가 해결할 수 있다. 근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랑 맞지 않는다. 그러면은 차라리 멈추세요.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나는 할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 그러면 도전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모든 것을 말씀에 근거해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갱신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게 맞다라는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어, 나아간다면은 그 속에서 확실한 미션이 주어질 거예요. 예배를 통하여서. 그 미션은 결국은 나 한 사람을 통하여서 내가 있는 모든 현장에 흑암, 저주, 재앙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이 나타나는 그 증인으로 세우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각자 각자가 있는 그 현장에 각자가 있는 그 모양대로 하나님께서는 알맞게 그 현장에 진짜 복음이 복음되도록, 복음이 믿어지도록, 복음이 전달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는 부르셨어요. 그곳에 파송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미션의 언약을 정확하게 발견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갱신해 나가고 실행하는 것을 찾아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축복을 누려나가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내가 해야 될 그 미션이 뭔지를 정확하게 발견해 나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맡은 일, 작은 일들을 정말 복음을 위해서 선택해 나가고 복음을 위해서 살려나가고 복음을 위하여서 쓰임받는 그런 일꾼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하여서 승리하시, 승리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이 복음이 개인화가 되어져서 누릴 수 있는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영적인 신분 권세를 가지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언약으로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그 믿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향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류광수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이삼칠 오천 종족 칠천 전문 지도자 세우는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다섯 가지 그릇의 모델이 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